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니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달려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어리 살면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리, 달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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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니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달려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어리 살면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리, 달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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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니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달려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어리 살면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리, 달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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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빨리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흰눈 사이. 어머게 어머게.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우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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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딸랑딸랑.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흰눈 사이. 어머게 어머게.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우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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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딸랑딸랑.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흰눈 사이. 어머게 어머게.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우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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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자, 홍복이 홍복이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게 어머게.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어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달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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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딸랑딸랑.
자, 홍복이 홍복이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게 어머게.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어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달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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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딸랑딸랑.
자, 홍복이 홍복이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게 어머게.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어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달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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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게 어머게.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솔라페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수리 올려.
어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수리 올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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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딸랑딸랑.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게 어머게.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솔라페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수리 올려.
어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수리 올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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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딸랑딸랑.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게 어머게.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솔라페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수리 올려.
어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수리 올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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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니, 어머니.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리 흥겨워서 달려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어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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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니, 어머니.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리 흥겨워서 달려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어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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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딸랑딸랑. 딸랑딸랑.
자, 홍보기 홍보기 하나 둘 셋 넷.
있는 사이. 어머니, 어머니. 있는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리 흥겨워서 달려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소리 울려.
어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소리 울리란 말이야.
깊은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자, 예.
빨리
빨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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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풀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썰매 빨리 달려.
딸랑딸랑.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딸랑딸랑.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자.
흰눈 사이.
엉벅이 엉벅이 하나 둘 셋 넷.
어머니, 어머니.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아, 상쾌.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흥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르자. 종소리 울려라.
아, 정수리 올려.
우리 삶에 빨리 달려 종소리 울려. 야, 종소리 졸려라.
정수리 올리란 말이야.
기쁜 노래 부르면서 빨리 달리.
자, 예.
빨리.
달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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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